그날을 위한 대한독립 만세. 정다운. 저 황량한 강하에 얼마나 많은 독립운동가가 쓰러졌는지 모른다. 일제강점기 탄압과 억압 속에 조국을 잃은 백성은 금수만도 못한 신세, 꽃피고 초목 푸르건만 우리 것이 아니었다. 나라를 찾기 위한 단결과 투쟁, 삼일운동으로 유관순 열사 독립투사들의 강한 생명력으로 그날의 절규, 피맺힌 외침, 태극기 휘날리며 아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대한독립만세. 온몸으로 몸부림치며 독립운동에 목숨을 바친 선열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어둠 속에서도 조국의 꽃을 피운 유구한 한반도 역사는 유유히 흘러 빛을 발하고 방방곡곡 아름다운 금수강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영원히 빛나리라, 영원히 빛나리라.
네.